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꽃슬라임 축제에 초대합니다. 요즘 장미축제다 튤립축제다 여러가지 꽃축제가 많은데요. 여러분은 여기서 꽃슬라임 축제를 즐겨보세요. 마이맘이 오늘 예쁜 꽃이 있는 슬라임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 예쁘거든요. 오늘 꽃 슬라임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첫 번째 꽃 슬라임은 유채꽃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노란 꽃 글리터가 있고요. 그리고 초록색 폼 볼들이 있어요. 오, 오, 소리도 굉장히 좋고 폭신폭신해요. 꺼내려고 봤더니 이렇게 바닥에 꽃 글리터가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노란색 꽃이 정말 예쁘죠? 초록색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여러분도 유채꽃밭 가보신 적 있나요? 가면은 이렇게 노란 꽃이 있고 이 초록색 줄기도 진짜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 폼 볼이랑 노란 꽃이랑 같이 있어서 유채꽃 슬라임인가 봐요. 음, 섞어볼게요. 노란 꽃이랑 초록 줄기랑 잘 섞이는 느낌. 초록색 폼 볼이 있다 보니까 진짜 싱그러운 느낌이 나요. 슬라임꽃 만들어봤는데 정말 유채꽃 같나요? 두 번째 꽃 슬라임은 알록장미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클리어한 슬라임이 위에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고요. 아랫부분을 보면은 오, 알록달록한 장미 파츠가 잔뜩이네요. 와, 민트색 장미가 정말 있다면 얼마나 예쁠까요? 자, 개봉해볼게요. 알록장미 슬라임은 클리어 부분이 진짜 많아서 클리어만 먼저 랩해볼게요. 오, 와, 진짜 유리 같죠? 클리어 슬라임 진짜 예술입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와, 클리어 슬라임 안에 있는 장미 파츠들 진짜 예쁘죠? 그리고 파츠의 양이 정말 많습니다. 와, 랩하면 진짜 예쁘겠어요. 정말 알록달록한 장미 넝쿨 같아요. 요즘 장미 축제가 한창인데 와, 알록장미도 장미 축제입니다. 살구색, 민트색, 분홍색, 또 빨간색 장미들이 와, 진짜 담장에 펴있는 것 같죠? 클리어 슬라임은 오, 이렇게 늘려줘서 기포가 많이 생겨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늘리기를 반복하다가 이렇게 기포가 많이 생겼을 때쯤 벌써 기포 소리 나요. 파츠도 많으니까 어우, 소리가 진짜 좋네요. 세 번째 꽃 슬라임은 벚꽃 슬라임이에요. 옆모습을 보면 와, 클리어 슬라임 반, 또 토핑 반이에요. 벚꽃에다가 어, 피피 알갱이도 들은 것 같아요. 와, 소리가 정말 좋을 것 같은 꽃 슬라임이네요. 통에서 꺼냈더니 와, 핑크색 꽃 글리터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피시 볼도 들어있어요.
클리어 슬라임과 이 피시 볼은 정말 환상의 궁합이죠? 랩하면서 여러분들이 벚꽃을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크게 크게 찍어볼게요. 와, 진짜 벚꽃 같죠? 핑크색 꽃 글리터들이 알록달록하네요. 와! 이렇게 랩하니까 진짜 예쁘죠? 슬라임도 이렇게 약간 기포가 올라오고 피시 볼에다가 벚꽃 글리터라니, 와, 진짜 예쁩니다. 꽃 글리터가 핑크색이라서 클리어 슬라임이 핑크색으로 보일 지경이에요. 와, 이렇게 예쁘고요. 벚꽃은 졌지만 슬라임에서 꽃을 만날 수가 있어요. 와, 벚꽃 슬라임으로 슬라임꽃 만들어 볼게요. 음, 어떤가요? 정말 핑크핑크하고 예쁘죠? 네 번째 꽃 슬라임은 유채축제 슬라임이에요. 어, 유채축제 슬라임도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 반, 유채꽃 글리터 반 이렇게 들어있네요. 와, 꽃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오, 꽃 글리터가 정말 많이 들었어요. 꽃 글리터 있는 부분만 랩해볼게요. 막 꽃 글리터가 두껍게 있어가지고 막 슬라임이 막 내려가네요. 와, 노란 꽃 글리터들이 진짜 많이 들어있는 슬라임인데, 와, 이 꽃 글리터들이 막 색깔이 변해가지고 금꽃처럼 보일 지경이에요. 골드 같지 않습니까? 와, 정말 엄마 생각에는 유채꽃보다는 골드꽃, 금꽃이라고 해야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꽃 글리터만 들어있으니까 색감이 아주 표현이 잘 되고 진짜 노랑노랑하게 보이지 않아요? 엄마는 자꾸 금반지 생각이 나네요. 이 꽃 슬라임을 보니까. 자, 이 유채꽃 슬라임도 슬라임꽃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잔! 다섯 번째 꽃 슬라임은 로즈펄 슬라임이에요. 와, 왜 이름이 로즈펄인가 했더니 이렇게 동그란 진주에 장미꽃이 새겨져 있어요. 여기 꽃무늬 보이시나요? 자세히 보면. 이래서 로즈펄인가 봐요. 와, 꽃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얀 꽃 보신 적 있어요? 음, 정말 예쁘죠? 거의 진주 슬라임에 가까운 꽃 슬라임인데요. 진주가 장미 모양입니다. 정말 흔치 않은 모습이죠. 진짜 순백의 드레스 같은 느낌의 슬라임이에요. 이 로즈펄 꽃 슬라임은 동글동글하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요. 오, 이렇게 하얗게 기포가 올라오니까 진주가 더 반짝거리는 느낌이죠. 슬라임 꽃으로 마무리할게요. 여섯 번째 꽃 슬라임은 행운꽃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꽃 모양 토핑들이 잔뜩 들어있고요. 와, 슬라임보다 토핑이 더 많은 거 보니까 와, 랩해도 예쁠 것 같고 소리도 아주 좋겠어요. 클리어 슬라임에 쌓여있는 이 꽃들이 정말 반짝반짝 예쁘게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네 방향으로 꽃잎이 있는 그런 토핑이 많이 들어있어요. 와, 알록달록하니까 진짜 예쁘죠? 게다가 진짜 투명한 기포 생기기 전에 클리어 슬라임 랩이라 와, 토핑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무게가 있으니까 빨리 떨어지네요. 열심히 늘려주고 늘려주고. 이 꽃 슬라임은 클리어 슬라임이 많이 있네요. 아무래도 토핑이 여러 가지다 보니까 클리어 슬라임을 베이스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슬라임 꽃으로 마무리해볼게요. 일곱 번째 꽃 슬라임은 포도나무 꽃 슬라임이에요. 와, 보라색 폼 볼들이 진짜 포도나무 같죠? 그리고 또 꽃 글리터도 들어있어요. 옆으로 보시면 삼 층으로 되어 있는데 폼 볼이 있고요. 클리어 슬라임, 그리고 아래는 꽃 글리터가 있어요. 최대한 원형 그대로 꺼내고 싶었지만 쉽지 않았어요. 이렇게 꽃 글리터들 핑크색 진짜 예쁘죠? 그리고 반대쪽은 보라색 폼 볼입니다. 바로 랩해볼게요. 와, 진짜 포도와 꽃이 같이 있는 것 같죠? 포도나무에 꽃이 피면 이런 느낌일까요? 폼 볼이 들어서 와, 진짜 기포가 짱일 것 같아요. 게다가 색깔도 굉장히 예쁘지 않아요? 소리가 잘 날까요? 오, 되게 가, 잔잔한 기포 소리가 나네요. 와, 이 포도나무꽃 슬라임도 슬라임꽃으로 마무리해볼게요. 포도나무꽃 슬라임 예쁘죠? 여덟 번째 슬라임은 투명꽃 슬라임이에요. 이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 안에 정말 투명한 꽃 글리터가 들어있어요. 화면으로도 보이나 모르겠네요. 진짜 투명한 애들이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보인답니다. 와, 하얀 꽃 글리터 같이 보이기도 하고 색깔이 변하니까 핑크꽃처럼도 보이죠? 유리같이 투명한 클리어 슬라임에 이렇게 투명한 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투명꽃인가 봐요. 클리어 슬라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투명꽃 슬라임 강추합니다. 이렇게 열심히 슬라임을 늘려주다 보면은 이렇게 하얗게 변하니까 꽃 글리터들이 더 돋보여요. 보이시나요? 아홉 번째 민트꽃 슬라임이에요. 오, 클리어 슬라임 같은데 민트꽃이 들어있으니까 이렇게 슬라임도 색깔이 바뀌어 보이죠? 그리고 하트 글리터도 많이 들어있네요. 민트꽃 슬라임, 와, 노란색과 민트색이 정말 잘 어울리죠? 민트꽃과 노랑 하트, 그리고 피시 볼이 들어있는데 와, 정말 환상적이네요. 진짜 진짜 예쁘네요. 어, 민트색이 또 굉장히 색깔이 예쁘잖아요. 오, 이렇게 섞고, 음, 그리고 향기가, 야, 되게 상큼한 향이 나는 꽃 슬라임이에요. 자, 오, 역시 피시 볼이 들어있어서 기포 소리가 아주 좋은 슬라임이에요. 열 번째 슬라임은 라일락 슬라임이에요. 이제 라일락 필철이 온 것 같은데 이 연보라의 라일락 진짜 예쁘네요. 엘머스 베이스의 보라색 슬라임인데요. 이렇게 핑크색 꽃 글리터가 있고 반대쪽에는 폼 볼이 있어요. 엘머스 베이스의 슬라임이라 와, 촉감이 진짜 부드럽고요.
오, 랩 한번 해볼게요. 음, 어떤가요? 폼 볼과 꽃 글리터들이 잘 섞여서 와, 예쁘네요. 어, 그리고 이 섞는 느낌이 좋습니다. 글리터와 폼 볼이 움직이는 소리 정말 좋네요. 폼 볼과 글리터가 섞여 있어가지고 와, 섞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마이맘 어릴 때 생각나는 라일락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보라색 꽃과 피시 볼도 들어있고요. 다양한 글리터들이 함께 있어요. 보라꽃 슬라임은 이렇게 보라색 꽃 글리터와 함께 노란색 하트 글리터도 같이 들어있어요. 오, 핑크 글리터도 보이네요. 와, 피시 볼도 들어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막 드레스 같은 느낌이 드는 랩이 되네요. 다시 한번. 어, 어때요? 보라꽃 같이 보이나요? 꽃 슬라임 진짜 예쁘죠? 피시 볼이 들어있으니까 소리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랩을 해서 말고 또 랩을 해서 말고. 음, 그리고 랩을 할수록 향기가 전해지는 슬라임이에요. 오, 기포 소리도 아주 좋고요. 향기가 진짜 좋은 꽃 슬라임이에요. 마지막 꽃 슬라임은 벚꽃 축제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위에는 폼 볼과 sprinkle이 있고요. 그리고 클리어 슬라임 아래쪽에는 꽃 글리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폼 볼 사이에 sprinkle이 있으니까 정말 축제같이 신나는 느낌이죠? 그리고 아래에는 이렇게 꽃 글리터가 많이 있으니까 정말 벚꽃 축제 같아요. 와, 이쪽은 꽃 글리터만 보여드리네요. 이쪽 폼 볼 있는데 랩해볼게요. 폼 볼 있는 쪽은 폼 볼이 가벼우니까 랩이 진짜 예쁘게 돼요. 와, sprinkle까지 있으니까 화려하죠? 우린 또 이렇게 슬라임을 가지고 놀면서 내년 벚꽃 축제를 기다려야겠죠? 여러분, 꽃 슬라임 축제 잘 즐기셨나요? 어떤 꽃 슬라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에 드는 꽃 슬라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마이맘이 세 분을 추첨해가지고 오늘 보여드린 이 열두 개의 꽃 슬라임 중에 네 개가 들어있는 보라슬라임 플라워박스를 보내드리려고 할게요. 응모 방법은 먼저 마이맘TV 구독 꾹 해주시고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꽃 슬라임 이름을 남겨주세요. 그럼 세 분을 추첨해서 네 개가 들어있는 플라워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마이맘은 다음에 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